안녕하세요. 미니 잼못타를 해보려고 해요. 팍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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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탁. 오케이, 나이스. 탁, 탁. 지금 하는 거 잘 보이죠? 미니 잼못타를 제가 처음 보네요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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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여기로 올라가서 쏙, 쏙, 쏙. 에! 다시 올라가면 돼. 탁 올라와서 탁 올라가서 여기로. <laughs> 이렇게. 응? 여기 아닌가? 아니다. 여기로 가자. 탁. 한 방에 가주고요. 저는 타워를 좋아해서 타워만 찍는 게 아니고 뭐 찍을 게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타워를 찍는 거예요. 안 내리. 얼음이 너무 적은데? 이렇게. 퍽. 에. 아니, 아니 그냥 여기로 가. 뭐 지름길 같은 거? 지름길은 안 타는 게 나아. 아, 나도 이렇게. 아, 지름길 탔네. 아니, 여기로 갈 때 자꾸 노란색 피가 이렇게 줄네. 아니, 지름길 안 타요. 오, 지름길 탈까 말까. 좀 안 움직여지. 이렇게. 이렇게. 저 잘하죠? 벌써 흰색까지 왔어요. 구씨 멍울멍울멍울. 맹해. 월업 다시 해야 돼. 그래서 올라가, 올라가. 시, 저 맨날 이렇게 하는 줄 알죠? 이렇게 월업 아니에요. 저 맨날 이렇게 해요. 이렇게. 탁, 탁, 탁. 이렇게.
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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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오. 음, 음. 에헤이. 에, 월업으로 다시 가야겠다. 근데 제가 월업이 이렇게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... 저 방금 전에 됐죠? 방금 전에 한 번에 성공한 거. 지금 말고요. 방금 전에. 반, 첫 번째로 떨어졌을 때 월업으로 한 번에 성공했죠. 왜 이렇게 안 돼? 오, 됐다. 그냥 죽어. 딱. <laughs> 오늘 영상 망했네, 이거. 탁탁탁, 탁탁탁탁. 오케이, 나이스. 이거지, 바로. 여기로, 여기로, 밑으로, 맞으로. 에헤이. 탁탁탁, 탁탁탁, 탁탁, 탁탁탁, 탁탁탁, 탁탁탁. 자꾸 탁탁탁이 나오네. 아니, 어? 아니, 방금 됐잖아. 그치? 사다리만 되네, 사다리. 에헤이. 탁탁탁. 이거 월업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요. 겁나 어려워. 작아서, 작아서 겁나 어렵네. 아직. 오하, 됐는데. 음. 망했네. 어, 됐다. 음. 이렇게 해야겠다.
음, 음. 음, 역시 껌이죠. 누워서 떡 먹기죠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방금 전에 어렵다고 했잖아. 그런 말 나오면 안 돼. 딱, 저 여기서 죽었었죠? 여기로 가는 거야. 에헤. 어, 여기로. 여기로. 뭐야. 에헤이. 어, 됐다. 어, 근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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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. <laughs> 아, 그냥 이렇게 할까? 안 되잖아. 탁탁탁. 탁탁. 탁탁. 툭툭툭. 툭툭툭. 아니마, 아니마. 어. 이걸 어떻게 깨? 이걸 어떻게 가? 어, 됐다. 저 사람 까불다가 떨어졌다. 어디로 가는 거지? 여기겠지. 어, 피가, 피가, 피가 없어요. 이렇게. 에헤이. 여기도 워럽으로 해볼까? 아니, 안 되잖아. 그냥 지름길 가지 마.
음, 저 이거 못 깨요. 절대 못. 월홉 딱 한 번만 하고 끌게요. 어? 바이바이.